가끔은 사랑이 너무 멀게 느껴지죠. 특히 나이가 들수록 새로운 관계가 두렵고 내가 과연 다시 누군가의 마음에 들어갈 수 있을까? 스스로에게 묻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관계 회복을 돕는 중장년 정서 전문가 김지연입니다. 25년 넘게 중년 남성과 여성의 관계 문제를 상담해오며 늦었다고 느낄 때가 오히려 진짜 사랑의 시작이 될 수 있음을 수없이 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자가 남자를 바라볼 때 은밀히 확인하는 매력의 정체, 그리고 진정한 관계가 시작되는 순간을 다룹니다. 어쩌면 당신이 놓치고 있었던 아주 작은 행동 하나가 사랑을 다시 불러올지도 모릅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5를 남겨주시면 그 짧은 글자가 큰 힘이 됩니다. 1. 여자가 은밀히 체크하는 남자의 섹스 어필. 아무 말 없이도 끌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에게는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기운이 흐르죠. 이른바 섹스 어필, 여자가 본능적으로 반응하는 남자의 매력입니다. 이건 외모나 돈보다도 더 깊은 차원에서 작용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많은 여성들은 상대가 그런 매력을 갖췄는지 아주 조용히 은밀하게 체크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시선 처리입니다. 대화 중 눈빛을 피하지 않고 적절히 웃으며 바라보는 눈. 그 눈빛에는 자신감과 여유가 담겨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49세 조씨는 말합니다. 말은 친절한데 눈이 도망치는 남자랑 있으면 이상하게 마음이 안 놓여요. 섹스 어필의 시작은 바로 눈에서 비롯됩니다. 두 번째는 자기 몸을 잘 아는 태도입니다. 키나 몸무게보다 중요한 건 자신의 신체를 얼마나 잘 쓰는가입니다. 걸음걸이, 앉는 자세, 손의 움직임. 이 모든 게 익숙하고 자연스러우면 여성은 그 남성이 자기 몸에 익숙하고 당연히 타인의 몸도 존중할 줄 안다고 느낍니다. 특히 손은 많은 메시지를 담고 있어요. 거칠지 않되 단단한 손, 너무 조심하지도 너무 무례하지도 않은 제스처. 그 미묘한 균형이 여성의 감각을 자극합니다. 세 번째는 말투와 목소리입니다. 크거나 낮은 목소리보다 중요한 건 리듬과 분위기입니다. 너무 빠르거나 날카로운 말투는 긴장을 유발하지만 안정감 있는 목소리는 귀로 느끼는 포옹처럼 작용하죠. 중년 남성이라면 오히려 그 깊은 톤의 울림을 장점으로 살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기운입니다. 이건 설명이 어려운 영역이지만 쉽게 말해 내가 나를 좋아하는 기운입니다. 자신을 가꾸고 스스로를 존중하는 태도는 말없이도 전해집니다. 여자는 남자의 외모보다 자신감 있게 존재하는 태도에 더 끌립니다. 왜냐하면 그건 함께 있을 때 심리적 안정감을 주기 때문이죠. 섹스 어필은 결코 외모의 문제가 아닙니다. 여자는 남자의 분위기와 태도에서 그 사람의 본질을 느낍니다.
그래서 말없이도 끌리는 그 느낌, 사실은 매우 정교한 체크리스트를 통과한 결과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시선, 어떤 손, 어떤 목소리, 그리고 어떤 기운으로 누군가와 마주하고 계신가요? 2. 왜 대화만 하면 여자가 마음을 닫을까? 분명 진심으로 잘해주려 한 말인데 돌아오는 건 냉담한 반응. 대화를 시작할 땐 웃고 있었지만 어느 순간부터 그녀의 표정은 굳어있죠. 중년 남성분들 중에는 왜 얘기만 하면 여자가 마음을 닫는 걸까? 라는 고민을 자주 하십니다. 답은 간단하지만 깊습니다. 여성은 말의 내용보다 말의 방식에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먼저 문제를 해결하려는 태도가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여자가 감정을 꺼내는 순간 남자는 그 문제를 고치려 들죠. 하지만 여성에게 중요한 건 해결이 아니라 공감입니다. 경기도에 사는 55세 주부 박 여사님은 말합니다. 그냥 힘들다고 했을 뿐인데 자꾸 뭘 하자고 하니까 더 피곤해졌어요. 그녀가 듣고 싶은 건 그랬구나, 힘들었겠다 같은 말일 뿐 조언이 아닙니다. 두 번째는 무심코 던진 말 속에 숨어있는 판단입니다. 예를 들어 그 나이 되도록 그런 생각을 해? 라는 말은 농담처럼 들릴지 몰라도 여성의 마음을 꽉 닫아버립니다. 특히 감정적인 이야기 중에는 말의 뉘앙스 하나로 신뢰가 깨지기 쉬워요. 또한 감정을 끌어내는 질문 없이 겉도는 대화도 문제가 됩니다. 밥 먹었어? 오늘 뭐 했어? 같은 질문만 반복되면 여자는 나한테 관심이 없구나라는 인상을 받습니다. 관심은 구체적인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회사에서 무슨 일 있었어? 혹은 그 말 들었을 때 기분 어땠어? 같은 질문이 관계의 온도를 바꿔줍니다. 마지막으로 말하는 방식 자체가 차단의 원인이 됩니다. 명령조, 단정적 표현 혹은 상대가 말할 틈 없이 이어지는 긴 말들. 이런 화법은 여성이 듣고 싶지 않다고 느끼는 순간을 빠르게 만들어버립니다. 여성은 마음을 주기 전 언어적 섬세함을 통해 상대의 내면을 탐색합니다. 그 과정에서 조금이라도 무시당한다고 느끼거나 진심이 없다고 판단되면 마음의 문은 조용히 그리고 단단히 닫히죠. 대화는 기술이 아닙니다. 감정의 흐름을 읽고 그 안에 나를 엎는 작업입니다. 그녀의 마음을 여는 첫걸음은 말이 아니라 그 말을 건네는 마음의 태도입니다. 3. 중년의 매력은 생활력에서 나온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의 진짜 매력은 외적인 조건보다 생활력에서 드러납니다. 특히 중년 남성이라면 자신만의 삶을 안정감 있게 끌고 나가는 힘. 그게 바로 여성이 본능적으로 끌리는 지점입니다. 생활력이란 단순히 돈을 많이 벌거나 집안일을 잘하는 능력을 뜻하지 않습니다. 그보다는 인생을 어떻게 감당하고 있는가, 삶의 크고 작은 일들 속에서 얼마나 주체적으로 행동하는가에 대한 전반적인 분위기입니다. 서울에 사는 52세 김모 씨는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특별히 잘난 것도 없지만 주변 여성들에게는 이상하게도 인기가 많습니다. 그 이유를 살펴보면 단순합니다. 매일 아침 운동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점심은 스스로 도시락을 싸오며 주말이면 동네 아이들과 농구도 함께하죠. 그의 생활은 성실하고 꾸준합니다. 이런 루틴이 있는 삶이 주는 안정감이 바로 매력의 정체입니다. 여성은 남성을 바라볼 때 단순한 감정보다도 이 사람과 함께하면 내 삶이 더 좋아질까? 라는 미래의 그림을 상상합니다. 그때 필요한 건 말 잘하는 남자가 아니라 제 삶을 책임감 있게 살아가고 있는 남자입니다. 생활력이 있다는 건 위기 상황에서 더 강해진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갑작스러운 일이 생겼을 때 흔들리지 않고 침착하게 정리해 나가는 사람. 그 모습은 여성에게 깊은 신뢰를 줍니다. 결국 함께 살아간다는 건 대단한 이벤트보다 하루하루를 어떻게 채우느냐의 문제니까요. 중년은 매력을 키울 수 있는 절호의 시기입니다. 여러분의 생활 방식, 일상의 태도, 그리고 자신만의 리듬이 그대로 여러분의 매력을 말해줍니다. 여자는 그걸 압니다. 그 남자가 삶과 타협하며 사는지 아니면 삶을 끌고 나가며 사는지 말이죠. 생활력은 말로 포장할 수 없습니다. 하루하루가 그 사람의 진짜 얼굴을 만들어가니까요. 4. 착한 남자가 매력 없어 보이는 이유. 나는 착하게만 대했는데 왜 항상 좋은 사람으로만 남을까? 이 질문은 중년 남성들에게도 익숙합니다. 진심으로 잘해줬고 무례한 말 한마디 없었는데 여자는 왜 선을 긋듯 마음을 닫아버리는 걸까요? 바로 그 착함이 매력을 가리는 이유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착한 남자는 타인을 배려하고 말조심하고 무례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문제는 이 착함이 종종 자기 표현 부족으로 비춰진다는 겁니다. 자신의 생각을 명확히 드러내지 않고 상대의 말에 무조건 맞추는 태도는 처음엔 편안하지만 금세 답답함을 유발하죠. 경북에 사는 60세 이 씨는 이런 경험을 했습니다. 좋아하는 여성이 있었고 늘 배려하며 그녀의 말에 귀를 기울였죠. 하지만 그녀는 당신은 좋은 사람인데 설렘은 안 생겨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감정의 파동이 없었다는 겁니다. 여성은 감정적으로 흔들릴 수 있는 순간에 끌립니다. 그건 단순한 친절이나 배려가 아니라 자기 생각을 말하고 때로는 반대하고 자신만의 고유한 색을 드러낼 때 발생합니다. 착한 남자는 그 색이 흐려진 상태일 수 있습니다. 또한 지나친 배려는 오히려 불편함을 줍니다. 괜찮아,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라는 말이 반복되면 여성은 책임을 떠넘기고 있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즉, 결정하지 않는 남자에게서는 리드하거나 지켜줄 수 있는 힘을 느끼기 어렵다는 것이죠. 진짜 매력은 착함과 단호함이 균형을 이룰 때 생깁니다. 상대방을 존중하되 자기 주관을 지키는 남자. 그 안에서 여자는 신뢰와 설렘을 동시에 느낍니다. 여성은 단순히 착한 남자를 원하는 게 아닙니다. 자신의 세계가 분명한 남자, 그리고 그 세계 안으로 자신을 초대해 줄 수 있는 남자에게 마음을 엽니다. 당신이 너무 착해서 여자가 멀어졌다면 이제는 한 걸음 더 나아가 당신만의 색을 보여줄 때입니다.
5. 진짜 연애는 진정성에서 시작된다. 중년이 되면 연애에 대해 한 발짝 물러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나이에 몰도라는 말 많이들 하시죠. 하지만 놀라운 건 바로 그 시기야말로 가장 깊고 진짜다운 연애가 시작될 수 있는 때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출발점은 다름 아닌 진정성입니다. 진정성 있는 연애는 화려한 말이나 이벤트가 필요 없습니다. 그 사람의 말과 행동이 일치하고 감정이 솔직하게 전달되는 순간 상대는 비로소 마음의 문을 엽니다. 중요한 건 좋아한다는 표현보다 당신 앞에서 나는 진짜 나입니다 라는 태도죠. 서울에 사는 48세 김씨는 이혼 후 새로운 사람을 만났습니다. 처음엔 조심스러웠고 무언가를 보여주려 애썼지만 정작 상대는 그런 노력에 감동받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부족함을 솔직히 고백하고 가끔은 외로움을 그대로 드러냈을 때 그녀는 처음으로 다가와 손을 잡아주었습니다. 진정성은 완벽함이 아닙니다. 약한 모습도 드러낼 줄 아는 용기, 내가 할 수 없는 건 못한다고 말할 수 있는 솔직함이 오히려 더 깊은 관계를 만들어줍니다. 여성은 나이가 들어도 감성의 안테나는 여전히 예민합니다. 상대가 내게 진심인지 아니면 외로움의 빈자리를 채우려는 것인지 말하지 않아도 느낄 수 있죠. 그래서 진정성 없는 접근은 금방 들통나고 그 관계는 깊어지지 못한 채 끝나버립니다. 또한 진정성은 시간 속에서 자랍니다. 빠른 관계보다는 천천히 신뢰를 쌓아가는 방식, 그 속에서 말보다 더 깊은 감정이 만들어집니다. 진짜 연애는 진정성에서 시작되고 그 진정성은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데서 나옵니다. 누군가를 사랑하고 싶다면 먼저 자신에게 솔직해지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그게 바로 중년의 연애가 특별해지는 이유입니다. 6. 여자들이 말하지 않는 연애실패이유. 연애가 끝나고 나면 남자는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난 정말 잘해줬는데 왜 헤어졌는지 모르겠어. 하지만 여자의 입장은 다릅니다. 그녀들은 종종 절대로 입 밖에 내지 않는 이별의 이유를 가슴속에 묻어둡니다. 왜 그럴까요? 그 말이 상처가 될 걸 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말하지 않아도 이미 느꼈을 거라 믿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 정서적 단절입니다. 겉으로는 평화로워 보였지만 그녀는 오래전부터 혼자였습니다. 감정을 공유하지 않고 공감 없이 흘러가는 대화 속에서 점점 마음은 말라갑니다. 그래서 어쩌라고? 그건 내 생각이지라는 말들이 사소해 보여도 여자의 감정을 조용히 지우는 칼날이 되죠. 두 번째는 관찰력 부족입니다. 여자는 자신을 세심히 보는 남자에게 끌립니다. 머리를 다르게 묶었거나 평소보다 말수가 적을 때 그 변화를 알아채고 조용히 물어보는 그 한마디. 그게 없을 때 그녀는 내가 여기 있어도 소용없구나라고 느낍니다. 세 번째는 존재감의 약화입니다. 어느 순간부터 남자가 그 자리에 있는 것 같지 않습니다. 연애 초기에는 문자 하나에도 웃었는데 이제는 답장도 없고 대화도 의무적으로 느껴지죠. 남자의 관심이 멀어졌다는 게 느껴지면 여자는 아무 말 없이도 마음의 문을 닫습니다.
네 번째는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는 태도입니다. 상대의 말을 자주 끊고 늘 자신의 입장만 강조하는 남자. 그건 사랑이 아니라 일방적 주장일 뿐입니다. 여성은 말하는 걸 통해 감정을 정리합니다. 그걸 들어주지 않는 건 그녀의 존재를 무시하는 일과 같습니다. 여성은 이런 이유들을 말하지 않고 떠납니다. 굳이 상처 주고 싶지 않아서 혹은 말해도 바뀌지 않을 걸 알기 때문에 이제는 들어야 합니다. 말하지 않아도 들리는 신호들, 조용히 무너지는 그녀의 마음, 그걸 읽을 수 있어야 진짜 연애가 시작됩니다. 그녀가 떠난 이유는 말로 들리지 않았을 뿐 이미 행동과 분위기 속에 담겨 있었던 겁니다. 7. 혼자 살던 남자, 여자를 만나면 생기는 변화. 혼자 사는 삶에 익숙해진 남자들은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이 편한 걸 왜 굳이 바꾸냐고. 하지만 그런 그들도 누군가를 만나 진심으로 마음을 열게 되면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 변화는 생활 리듬입니다. 혼자 있을 때는 대충 때우던 식사, 뒤죽박죽이던 수면 시간, 이 모든 게 누군가를 위해 조금씩 다듬어지기 시작하죠. 그 사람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니까 나도 같이 일어나게 돼요. 대전에서 홀로 살던 58세 남성 정 씨는 그렇게 말했습니다. 혼자였을 땐 관심 없던 식단도 이젠 그녀가 좋아하는 반찬을 챙기기 위해 직접 요리를 배우고 있답니다. 두 번째는 공간의 변화입니다. 남자들의 집은 종종 기능적입니다. 필요한 것만 있는 단순한 공간. 하지만 여자가 오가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그 공간의 정서가 더해집니다. 작은 화분 하나, 포근한 조명, 심지어는 향초 하나에도 남자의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하죠. 세 번째는 표현의 변화입니다. 혼자일 땐 감정을 굳이 말로 표현하지 않아도 됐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생기면 자연스레 말의 온도를 배우게 됩니다. 고맙다, 보고 싶다, 기다렸어. 이 짧은 말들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알게 되면서 감정 표현에 조금씩 익숙해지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마지막은 마음의 여유입니다. 혼자 있을 땐 모든 걸 스스로 감당해야 했지만 이제는 함께 기댈 수 있는 존재가 있다는 안정감. 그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든든함이죠. 그녀가 있다는 이유만으로 삶의 무게가 조금 가벼워진 듯 느껴지기도 합니다. 사랑은 단순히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게 아닙니다. 서로의 세계에 스며들어 조금씩 바뀌고 나아지고 따뜻해지는 과정입니다. 혼자 살던 남자도 진심으로 여자를 만나게 되면 삶은 더 이상 나 혼자가 아닌 우리로 변해갑니다. 그 변화 속에서 비로소 진짜 어른의 사랑이 시작되는 겁니다. 사랑은 거창한 변화보다 사소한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지금껏 나도 몰랐던 내 모습을 발견하게 해주는 사람, 그 사람을 만났을 때 우리는 조금 더 좋은 방향으로 바뀌게 되죠. 여자들은 말로 다 설명하지 않지만 상대의 작은 눈빛, 무심한 말투, 그리고 하루의 태도를 섬세하게 느끼고 기억합니다. 그 작은 것들이 누군가의 마음을 열기도 하고 반대로 천천히 닫아가게 하기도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함께 나눈 이야기는 그 어떤 화려한 기술보다 중요한 사람 사이의 감각 그리고 따뜻한 진정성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중년이라는 시기는 새로운 연애를 시작하기에 늦은 나이가 아니라 가장 깊고 진짜다운 사랑을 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5를 남겨주시면 그 짧은 글자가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순간에 변화가 시작되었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